또 나는 이래서 선생님하고 나하고 관계가 더더욱 나이 들어서 철부지 때가 아니라 나이 들어서 이렇게 좋은 관계가 엄마같고 언니같고 좋은 관계가.
음. 음. 알았어, 내가 잘해보도록 할게. <laughs>
아니 싫으면 관둬도 돼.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어차피 난 혼자였으니까 안 해도 되는데 뭐 하여간 너무 좋아서 나는 감사해요.
어.
자, 이제 빨리빨리 해야겠다 진짜 이거. 아우. 음.
이 잡채가 손이 많이 가잖아요. 야채도 많이 해야 되고.
네, 할 일이 진짜 많아요.
그러니까 저런 과정이.
사실 제일
네.
예.
귀찮은 요리 중에 하나인데.
참 먹는 건 오 분인데요, 선생님.
그러니까.
준비는 막 한 시간이야.
특히 한국 사람은 빨리 먹잖아.
예. 아이.
음식도 전문가에게 맡겨야 돼.
그
오. 오. 수준이. <laughs> 그래도 돼.
나 잡채 먹고 싶었어.
궁금한데요? 어떤 맛일지?
음식 한다고 부엌에 서 있으면 허리 아프더라고.
네.
이게? 어? 어?
요리하는 게 노동이죠.
야. 아, 야.
와, 음식 잘하신다.
아이고 세상에나 너무 했었다 얘. 아우.
아우, 해놓은 것도 없이 이러지 어떻게.
아니 뭐 너무 많이 했네. 이야 참 대단하다. 그 또 나를 위해서 이렇게 음식을 해준 사람도 너밖에 없는 것 같아.
아, 영광이었어.
엄마나 뭐 이렇게 그런 사람 빼고.
진짜.
응, 그렇지.
아, 영광이야, 영광, 영광 선생님 진짜.
누가 나를 해주니. 아이고 얘 너무 했었다 얘. 아우 야 참 대단하다. 요건 뭐야?
와. 와, 엄마가 와, 엄마가 두부 많이 넣어서 하는 거.
와. 와.
딱 특징. 포인트.
음, 너무 애썼다 진짜.
진짜 맛있겠다.
애썼다. 자, 맛있게 먹읍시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진짜 맛있겠다.
맛있겠다. 우와, 잡채 먼저.
맛이
잔치의 상징이죠, 잡채.
그쵸.
네?
오늘 하루만큼은 잔치다.
어때요? 어때요? 왜?
입에 들어갔는데 어때요? 그러니까 한 말이 없어. 난 달라고 해서 걱정했어.
음식 해준 사람은 그렇게 바로 물어보더라고.
예.
어때?
궁금하니까.
먹지도 않았어.
맛있어. 먹어봐봐. 맛있어. 먹어봐봐. 음.
간이 괜찮으세요? 맞아요?
얼마나 또 신경 써서 만드셨겠어요.
음, 된장찌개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아우, 된장찌개 먹고 싶다. 아.
두부 그냥 숭숭 썰어서.
먹어봐봐. 음.
엄마가 해준 게 제일 맛있지.
그럼요.
이거는 뭐야?
아, 이거 이게 꼬들빼기 김치예요, 선생님.
이야.
네가 담근 거야? 아니야?
아니요, 아니요. 저는 이건 전라도 오리지널인데.
음.
야, 꼬들빼기는 전라도 김치의 상징이죠.
진짜 좋아하는 건데.
예. 밑장빼기랑 꼬들빼기는 다른 거죠?
빼기는 김, 김 먹을 때.
저기요.
야, 잡채에 꼬들빼기 김치 탁 올려서 이렇게.
아, 진짜 맛있겠다.
밑에 저 깔렸었나 봐. 두부? 진짜? 음. 저희 언니가 왜 이렇게 많아? 보람이 안 먹어? 왜 안 먹어? 보람이 국물 좋아하지? 맛있어? 괜찮아? 음, 보람이 얼굴 표정 봐 좋아가지고.
맛있다.
일단 부럽진 않아. 일단 하나 있던 아들이 없어졌는데 얘는 딸 둘과 함께 나머지 시간을 이렇게 보내면 얼마나 행복해. 티격태격하고 엄마랑 뭐 의견 충돌이 있고 딸들이 자기 말 안 듣는 것 같아도 얼마나 따뜻하고 흐뭇하고 좋아. 너무 좋지. 부러워.
음.
음.
와, 사람이 이제 없네. 다 빠졌네. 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런 게 싫더라고. 쌤, 오늘 어땠어요, 하루?
오늘 하루 감동에, 어, 정말.
<laughs> 나, 아, 진짜?
오늘은 네가 시장을 봐가지고
음.
정성이 진짜로 잊을 수가 없어.
음. 사실 이제는 저도 결혼도 해보고 애도 낳아보고 이혼도 하고 재혼도 해보고 이제는 진짜 나도 이제 내일 모레 육십은 뭐 환갑은 뭐 치워주지도 않는 데지만 저도 나름대로 나름대로 이제 이제는 진짜 뭐 음, 그런 나이에 선생님 뵈면서 제가 정말 힘들 때 선생님 일도 안 해봤지만 찾아뵀을 때 정말 반갑게 맞아주시고 그랬을 때 막 정말 눈물이 왈칵 쏟아질 뻔하고 나는 부모도 없는 고아고 막 이랬는데 진짜 가까운 사람도 없었는데 그렇게 맞아주시고 그런 게 정말 나는 감사했어.
아유, 정말. 어. 음, 뭐.
막.
어머, 이거 저, 어.
아, 나는 그 정도로 나는 단절되게 나는 살아온 사람이라고 나는 생각했는데 그게 너무 고마웠고 감사했고 또 나는 이래서 선생님하고 나하고 관계가 더더욱 나이 들어서 철부지 때가 아니라 나이 들어서 이렇게 좋은 관계가 엄마 같고 언니 같고 좋은 관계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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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내가 잘해보도록 할게.
<laughs> 아니 싫으면 안 가도 돼.
<laughs> 어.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어차피 난 혼자 했으니까 안 해도 되는데 뭐 하여간 너무 좋아서 나는 감사해요.
어. 장하다. 지난번에 봤을 때보다 많이 이렇게 편안해지고, 어, 그리고 애들도 엄마가 활력 있어 하고 일을 열심히 하려고 하는 그 자세를 보고 자기네들이 너무 행복하대.
밝아졌죠, 선생님. 예. 음. 아, 아 그래요?
그래.
맞아요.
그러니까.
불안했었어, 애들이.
음, 저기 딸, 예쁜 딸 둘 오늘 보고 너무 좋았어.
응.
어, 뭐 금전적인 문제가 아니라 적금을 두 개 아주 탄탄한 걸 잘 들여놓은 것 같은?
응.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저것들 없었으면 내 인생이 어떻게 됐을지도 몰라.
그러니까. 음, 음.
난 정말 감사해요. 정말.
너네 잘해.
알았어.
응? 고마웠어.
저도요, 선생님.
음, 진짜.
음.